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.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. 혼자 서는. 오, 샤이보이.
샤이보이 좋지.
저 옛날에 이 노래 춤췄었거든요? 이 노래 춤 아세요? 님들 그 손가락 이렇게 앞으로 하는 거? 이거 중학교 삼 학년 때 춤출 때 췄었는데.
레알?
어.
설마 여장하시고?
아니.
아, 여장하고 쳤으면은 상당히.
장난치지 마. 아, 아, 너, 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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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더는 못 참겠어, 그만. 제발 있는 척 좀 마. 아, 아, 너, 너, 이제 너 같은 남자. 아, 아, 너, 너. 뻔뻔해, 뻔뻔해. 나랑 두기는 뻔뻔해. 말만 많아, 참 많아. 여자들도 너무 많아. 그건 너, 바로 너. 날 위한 남자는 바로 바로 너.
너,
어리숙해 보여도 난말 사랑의 줄.
You are
Shy, shy, shy boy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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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 boy. 잘생기지 않아도 마음이 따뜻한 그런 남자. 어, 바로 숨이 꺼졌어, 숨이 꺼졌어, 야, 숨이 꺼졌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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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벽하지 않아도 나만을 아껴줄 그런 남자, shy boy. 두바리 두 두바리 두루밥 두밥 두밥. 네가 솔직한 매점을 가진 boy. You are my boy. 내게로 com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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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y.
사랑해.
안 들린다고? 켜져 있는데? 거짓말 아니냐?
거짓말이야, 거짓말.
두밥 두. 오케이. 정말 힘들었다. 빠빠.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아, 또 올챙이 들어야지. 참, 올챙이 깜빡했다. 근데 방정성이거든? 꼭 틀어야 돼, 이건.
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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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챙이들은 올챙이 춤을 추.